You're so good, but not for me. Don't try to be a person you'll never be. Can't
At the light, turn left onto West 6th Street.
일본 낚시 여행 낚시무사.
바이바이바이바이바이. 날라리 받치네.
나만 뱅입니다. 신랑이다. 뱅이
없어.
야, 의지의 한국인들입니다. 의지의 한국인들. 대단합니다. 지금 이 조건에서 <laughs> 계속 지금 <laughs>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허예.
형 오늘 아닌 것 같아.
오늘 바다 상황이 많이 안 좋습니다. <laughs> 처음으로 LA 와서 지금 낚시를 했는데 일단 저는 채비를 정리를 좀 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laughs> 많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채비는 정리를 했고, 또 여기 선장님이나 현지 분들 말 들어보면 이렇게 날이 안 좋았던 적이 없답니다. 예, 제가 와서 그런가 봅니다. <laughs> 아무튼 날씨 좋은 날에 아직 일정이 있으니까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날 LA는 104mm의 강수량을 기록해 20년 만에 가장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이틀 내내 폭우가 몰아치면서 한 명이 쓰러진 나무에 깔려 숨졌고 캘리포니아 일대에선 86만 가구의 전기가 끊겼습니다.
저기 해야 되는데.
제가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참 대단한 거야.
지금 참 시간 잘 골랐죠. 텍사스 사람들이 운전 더 무식하게. 저 성격에.
네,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낚시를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제 방에, 캘리포니아에 제 방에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한 며칠 동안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출조라든지 이런 막 엄두가 안 나서 지금 한국 뉴스에도 LA 쪽에 20몇 년 만에 폭우가 쏟아져 가지고, 그래서 지금 뭐 현지 교민분들도 20몇 년 만에 지금 처음이라고 하는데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왔을 때만 이렇게 이런 건지. 아무튼 오늘은 이제 오전 중으로 또 오후에 비가 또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전 중으로 조금 이제 분위기도 전환할 겸 한번 낚시를 나왔고, 내일은 이제 배를 탈 겁니다. 그리고 다음날 제가 일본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우리 교민분들과 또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또 즐거운 시간 보내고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준비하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을 했습니다. 여기가 수심이 낮아 가지고 뭐 씨알은 뭐 그렇게 크진 않다고 합니다. 그래도 뭐 기분 내기 위해서 왔으니까 제가 이번에 올 때 릴만 들고 왔습니다. 짐이 너무 많으면 수화물 이게 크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로드는 빌렸고, 원줄은 1.75에 목줄은 여기가 미끌림이 심하고 이러니까 2호. 자, 수심은 2m. 찌는 마츠다찌, 마츠야마 넥스트 제로로 스타트를 했습니다. 제가 여기 일주일 일정을 잡고 왔는데 미국 음식을 아직까지 먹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한식이 너무 맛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정말 매일같이 맛있는 한식을 먹고 있습니다. 일본의 코리안타운 한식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맞습니다. 첫 입질. 오, 사이즈 크다. 오, 전갱이, 전갱이. 야, 미국까지 와서 전갱이를 잡다니. 구멍식이 아닙니까? <laughs> 구멍식이라.
<laughs> 아가야, 이런 벵에돔이 나옵니다. 아, 귀엽네요. 목줄을 잘라서 살려 보내겠습니다. 삼켜가지고. 네, 포인트를 뭐 이동한다고 하니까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Same size as comes with the combo.
Medium. So medium?
Yeah, or can you change to everything to the large, please?
LA 날씨 제일 안 좋을 때예요, 그냥.
오늘 제일 안 좋대.
자, 오늘도 바다에 나왔습니다. 지금 마지막 출조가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제가 일본으로 돌아가는데 오늘 처음으로 유일하게 날씨가 <laughs> 조금 좋아져 가지고 이렇게 마지막 출조를 나왔습니다. 그래도 너울은 조금 있는 상태인데 지금 제가 여기 나오자마자 비가 오는 바람에 카메라를 켜기 전에 처음으로 벵에돔을 한 마리 잡았습니다. 나오자마자 액션캠으로 담긴 담았는데 오늘 여기 미국 LA 벵에돔 낚시 한번 가는 마지막 철수할 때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채비는 로드는 어텐더, 원전 어텐더죠. 0.85대. 그리고 원줄은 블랙마크 1.75호, 목줄은 역시 블랙스팀 1.75호, 바늘은 가마가츠 카카레스기 4호를 사용했습니다. 찌는 이제 쯔리무사 기혼 B찌로 해서 이렇게 수심은 약 한 2m 정도 줬습니다.
어? 이거 뽕입니까?
네.
어? 뱅이 같은데? 어? 해적들 옵니다, 해적들. 오! 뱅이다, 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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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이! 뱅인 것 같은데? 뱅이 같은데? 어? 해적들 옵니다, 해적들. 여기. 오! 뱅이다, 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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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이! 뱅인 것 같은데?
<laughs> 저 새끼 지금. 아, 신경 쓰이네, 저거. 잠깐만요.
아, 뱅이다.
제가 띄울 테니까.
아, 뱅이다, 뱅이다.
뜰채.
야, 뱅이야. 오, 겁나 커! 겁나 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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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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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어디 갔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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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커, 겁나 커.
자.
이거.
주세요.
먹었습니다. 와, 크다. 장어입니다, 장어.
아, 사이즈 좋은 벵에돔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좋다.
아, 뭐 이제, 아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이 정도 돼야 뭐 벵에돔 알겠습니까? <laughs> 아, 기분 좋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왔.
아, 아이, 감사합니다. 아. 자, 이제 모든 낚시를 마치고 지금 선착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우리 또 그래 뭐 세 분이서 이렇게 또 잡은 조과입니다. 뭐 큰 사이즈도 있고, 근데 대체적으로 뭐 나쁘진 않아요, 사이즈가. 아, 미국에서 처음으로 좋은 날씨에 이렇게 또 낚시를 해봤는데, 뭐 오늘 또 이렇게 잡은 고기는 또 바다로 돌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큰 놈, 제가 잡은 놈이죠. 사이즈 좋습니다. 자, 요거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가라. 어휴. 자, 이제 다 집으로 보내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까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일본으로 돌아가는데 또 돌아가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미국 스케줄. 자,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게 역으로 한국말에서 역으로
여러 군데로 하는데.